안녕하십니까? 원형이정의 명리산책. 오늘은 제149강 안과 질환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시력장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력장애는 명조 내에, 사주 내에 어떠한 현상이 있을 때, 그리고 운에서 들어와서 운에서 이 시력에 관한 것을 형이 또는 충이 괴롭힐 때 잠시 시력장애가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적어 놨는데요. 이 1번하고 2번의 경우는 주의해야 됩니다. 이때는 단순한 시력장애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심하면은 시력을 상실할 수도 있는 그러한 여건이 되기 때문에 주의해서 살펴야 되겠지요. 우선 이 시력장애 안과 질환에 해당되는 것은 목화토일주예요. 목화토일주. 이 목화토일주가 재와 살이 다봉 많이 만난다 그런 얘기죠. 재와 살을 많이 만날 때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일주는 신태약자가 되고 맙니다. 우리는 건강할 때 항상 좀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되고, 또 이 사주가 신강하면은 대체로 건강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태약한 것, 그것이 모든 질환의 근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목일주가 재살을 태왕, 왕한 재살을 만났다. 그럼 목일주의 재라고 하는 것은 토가 될 것이고, 또 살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 될 거예요. 목국토 하느라고 힘을 빼고 금국목을 당하면 우리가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느냐.
여기 토다 목절이라고 제가 썼어요. 또는 금다 목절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에 이 토는 목일주의 재죠. 여기에 금은 목일주의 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재살이 태왕하면 목은 토다 목절, 부러져요. 목이 부러집니다. 그 다음에 금의 극을 많이 받게 되면 역시 또한 목이 제구실을 할 수 없게 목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이 목이 안과에도 해당이 되느냐? 우리가 시력이 안 좋다 할 때에는 목의 시신경, 그 시신경이 목에 해당이 됩니다. 시신경의 소위 그 신경에도 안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시신경의 압이 올라가게 되면은 시력을 잃게 되고 그 범위가 점점 시야가 좁아져서 실명하는 그러한 단계까지도 갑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태죠. 그 다음에 이 화일주, 화는 시력이에요. 우리가 시신경과 시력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화 자체가 역시 재살이 태왕하다는 얘기는 화한테 재는 금이 될 것이고 화의 살은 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수가 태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화는 어떤 반응이 나타나느냐? 수다 화몰이 돼버려요. 수가 많으면 화가 몰, 사라진단 말이에요. 꺼진다는 얘기예요. 금다 화식이라고 했어요. 역시 금이 많으면 화식, 화의 빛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뭐 캠프를 간다든지 했을 때, 캠핑을 갔을 때 불 장작을 쌓아놓고 불을 놀이를 할 수 있어요. 그 파티가 끝나면 그 불을 꺼야 되잖아요. 물이 가까이 있으면 물로 끌 수 있어요. 근데 물이 가까이 없다면 돌 같은 것으로 엎어 놓습니다.
그래서 화재의 근원을 줄이는 것인데, 이렇게 그 화에 수나 금이라고 하는 것, 다시 말해서 재살이라고 하는 것은 시력을 잃게 되는 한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화가 꺼져버렸다, 사라져버렸다는 얘기는 실명과 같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토일주의 재살태왕은 재는 수가 될 것이고 살은 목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토가 어떤 현상을 겪느냐? 수가 많을 때에는 수다 토류, 많은 물에 의해서 토가 쓸려 나갑니다. 그 다음에 목, 다, 토, 붕이 돼요. 토가 붕괴된다. 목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일정한 그러한 밭이 됐든 들이 됐든 거기에다 나무를 빽빽하게 심어놔 보세요. 그러면은 토는 길을 상실해요. 토기를 다 빼앗겨요. 또한 그 영향은 목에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이 많다고 하는 것은 토를 괴롭힐 뿐만 아니라 결국은 토가 쓸려 내려가면 이 목에도 좋지 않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두 개의 명조를 놨는데요. 여기 이제 을목일주예요. 을목일주가 어떠한 세력을 갖고 있느냐 하면은 이러한 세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금하고 여기 전부 사축돼 있는데 여기 천간에 신금이 떠 있으니까 여기 유가 공엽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서 사유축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을목일주는 이러한 비견겁과 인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금극목을 당해서 결국은 시력의 시신경에 문제가 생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두 번째 사주는 병화일주죠. 화일주예요. 근데 이 화일주에 보니까 금이 신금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신금, 여기에 지지의 신금, 그 다음에 이 신자 수국을 이뤄요.
그리고 자묘형이라고 하는 형도 또 성립이 됩니다. 여기 사신형도 성립이 될 수 있겠죠. 그럴 때 이 병화는 실명할 수도 있다. 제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와 같은 조건이 되면은 그냥 단순히 쉽게 나을 수 있는 그런 안과 질환이 아니고 심각한 상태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에 주중화가 심약한 자, 사주 내에, 그러니까 일주가 화일주가 아니더라도 그 사주 내에 화가 <clears throat> 매우 약하다. 또 그러한 가운데 사주 내에 정사라고 하는 기둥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정사라고 하는 기둥이 수로 인해서 정사, 만일에 계묘가 해가 있다고 한다면, 계묘가 아니라 계해가 있다고 한다면 정계충, 사해충 이런 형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때도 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실명하는데 자신의 사주 내에 어느 기둥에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해당되는 육친도 시력이 안 좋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두 개의 명조를 놨는데요. 임수일주예요. 임수일주가 어떠한 세력을 갖고 있습니까? 굉장히 강해요. 임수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모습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신자진의 가합 형태가 되기도 하고, 진은 뭐 수의 신고가 되니까. 근데 여기 인신충이 있고, 만일에 사가 개입되면은 인사신 형이 걸릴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긴 축진 파라고 하는 게 놓일 수 있는데, 여기에 놓여 있는 요 병화, 그러니까 이 화가 매우 심약한 자죠.
이것이 병신합이 돼서 화가 완전히 존재감을 잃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요 인중에 암장간의 병화가 있지만 여기 신과 충이 됨으로 인해서 임수와 충이 됨으로 인해서 이 사주에서 시력을 제대로 언급할 만한 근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정사일주 조심해라 했는데, 아니 정사일주뿐만이 아니고 어느 기둥에 있든 간에 자기의 사주 중에 정사가 있다면, 그리고 옆에 정계충, 사해충 이러한 극을 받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도 본인 자신은 물론 본인이 아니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월주가 되겠죠. 월주가 되니까 부모의 자리가 되고 형제자매의 자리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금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남자라고 한다면 관은 자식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된다면 우리가 실명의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화일주가 화가 태왕하다. 또는 주중화가 사주 내의 화가 형이나 충을 당한 자, 이럴 때 역시 문제가 되는데요. 화일주가 화가 태왕하다고 하면 역시 다자무자에 걸릴 수 있어요. 없는 것과 같아요. 또 주중화가 형살이나 충을 당해서 침범을 당했다면 이 화도 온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예를 보면은 이 병화일주입니다. 근데 이 병화일주가 어떠한 세력을 가졌느냐? 태왕합니다. 목은 뭐 화를 생하게 되니까요. 이렇게 화가 태왕하면은 오히려 시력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다자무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의 경우는 병화, 화일주네요. 옆에 병신합이 성립하고요. 또 여기 신금도 있어요. 병신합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지에 자묘형이 걸려 있고 또한 축술형이라고 하는 모습도 띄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시력이 안 좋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요것이 좀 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이럴 때는 골랑도화라고 해서 또 이야기가 되기도 하죠. 여하튼간에 여기 1번, 2번이 가장 위험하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뭐 안경을 쓴다든가 요즘에 뭐 라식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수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3번의 경우는. 4번의 참고라고 해서 만일에 명조에서는 건전한데 운에서 그 화가 피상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하다못해 안질이라든가 또는 가벼운 수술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만일에 그 운이 소멸돼 버리면 그때는 눈이 다시 정상으로 회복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안과 질환에도 여러 가지 명칭이 있습니다. 뭐 색맹, 색약, 사시, 음양안. 음양안이라고 하는 건 양쪽 눈의 크기라든가 시력의 균형이 깨져 있는 상태지요. 원시, 근시, 난시. 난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의 형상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일정한 형태를 이루지 않고 흩어져 보이기도 하고 하는 것이죠. 대개 노년이 되면 백내장 현상이 많고요. 아마 이 중에서 녹내장이라고 하는 안과 질환이 가장 무섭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또는 뭐 밤눈이 어둡다, 난 눈이 어둡다 해서 뭐 야맹, 청맹, 이 시력상실이라고 하는 건 바로 이런 녹내장 같은 걸 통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 1번과 여기 2번의 경우는 심하면은 시력 상실까지 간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안과 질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